자, 70번 limit x가 8로 갈 때 세제곱근 x-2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64가 a가 되는 거고, 자, 한번 보자. 8을 여기에 대입하면 2-2니까 0 되는 거잖아. 여기도 마찬가지 0 되는 거니까 여기는 0분의 0꼴이란 거야. 이렇게 0분의 0꼴. 이것도 마찬가지지. 여기 1 대입하고 여기 1 대입하면 둘 다 0 나오는 거잖아. 자, 그렇다면 자, 첫 번째 limit x가 8로 갈 때 세제곱근 x 마이너스 2 그리고 x의 제곱 마이너스 64라고 나왔으니까 여기는 이 식을 유리화시켜야겠지. 여기는 얘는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, 여기 인수분해 하는 걸 생각하면 돼. 이거를 x로 바꾸고 이거를 8로 바꾸기 위해서는 세제곱 세제곱이 필요한 거잖아. 그렇다면 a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써야겠구나. 마이너스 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그리고 a의 제곱 플러스 ab 그리고 플러스 b의 제곱이 필요하다는 거지. 이렇게. <clears throat> 자, 그렇다면 그대로 이제 곱해주면 되는 거야. 이렇게 여기에 뭘 곱한다? 1을 곱하는 거지. A는 a가 되는 거야. 세제곱근 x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는 2가 되는 거고. 그러면 세제곱근 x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세제곱근 x 곱하기 2 플러스 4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위에 그대로 써줘야 되는 거니까 세제곱근 x의 제곱 플러스 세제곱근 x 곱하기 2 플러스 4 이렇게. 그러면 여기 있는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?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니까 이거는 limit x가 8로 갈 때 여기 있는 이게 이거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거의 세제곱이니까 x 마이너스 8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이거를 다 계산한 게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. 세제곱 공식에, 이 공식에 의해서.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있는 거 보니까 위에 있는 거는 x 마이너스 8 그리고 x 플러스 8 x 이렇게 나와야겠지. 그리고 옆에 있는 건 그대로 이제 세제곱근 x의 제곱 플러스 세제곱근 x 곱하기 2 플러스 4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. 이제 약분하고 대입하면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8 대입하는 거니까 8 대입하면 16, 그 다음에 여기 8을 대입하면 4, 플러스 이것도 4, 그 다음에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16 곱하기 12, 이게 뭐가 되는 거야? A가 되는 거지, 이렇게. 그 다음에 B도 구할게. B도 여기 마찬가지 이렇게 돼 있으면 유리화시키면 되지. limit x가 1로 갈 때 루트 x 플러스 8 마이너스 3 x의 제곱이니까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이거는 얘를 유리화시킨다라고 생각하면 limit x가 1로 갈 때 뚜껑 날라가니까 x 플러스 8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겠지. 이거의 제곱 빼기 이거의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된다. 그 다음에 쭉 연결해서 x 플러스 1 그리고 x 마이너스 1 그리고 루트 x 플러스 8 플러스 3 이렇게 쓰는 거지. 그러면 여기 있는 이게 계산되면 뭐가 되는 거야? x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약분이 되겠지. 그리고 나서 1 대입이야. 여기에 그대로 1을 대입하자. 1 대입하면 여기는 2 되는 거고 여기에 1 대입하니까 6 이렇게, 이거는 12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이 값이 b가 되는 거니까 a 곱하기 b는 12 곱하기 16, 그 다음에 곱하기 12분의 1 이렇게 약분되니까 16 이렇게 되는 거지.